1276쪽 아모스 3장 1절에서 8절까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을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기 때문이죠. 비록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 수 없을지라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믿기에, 무엇을 믿는다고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믿기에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같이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는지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모를 때 있잖아요. 그렇지만 자녀는 그냥 아빠의 손을 붙잡고 가면 안전합니다. 그리고 평안합니다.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믿으며 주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아니, 같은 길을 가야 되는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그의 신실하고 성실하심을 믿지 않는다면 그 가는 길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종으로 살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지요. 그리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거 보통 은혜가 아니죠. 이 값을 모두가 하나님이 지불한 거예요. 그리고 연약하면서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짧은 약속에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키실 것이며 또 이들을 떠나지 않겠다고 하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이죠. 이런 하나님을 믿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여정에서 하나님과 매우 특별한 관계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홍해 길을 열어주셨고 또 황무지에서 마실 물을 내게 하셨습니다. 찌는 듯한 더위에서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으로 그늘을 만드시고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기온이 뚝 떨어진 그 밤을 따뜻하게 하셨죠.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이들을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어머니와 같은 마음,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요, 나의 어머니구나 라고 하는 확신이 있다면 그다음 그냥 그걸 믿는 순간 두려움은 떠나고 평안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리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형편은 두 번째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너무 형편이 곤란한 처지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있잖아요. 그냥 말 못할, 그냥 울면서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올 때가 있습니다. 아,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지. 그러나 내게 주어진 이 주변의 환경의 그 모습은 전혀 변함이 없지만 나의 영적 상태가 변화되죠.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내게 옴을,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 마음속에서 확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평화, 평화로다 라고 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떠나 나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은혜들을 입었던 이들이 그 구원의 은혜와 보살핌의 그 자비를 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 충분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받은 은혜가 삶에 스며들어서 감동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법도 한데 변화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온갖 죄를 저질렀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출애굽기나 이런 걸 보면 정말 이스라엘이 한심하다. 민수기나 이런 내용을 보면 계속 반복되는 그 죄를 보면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거는 최악은 아니었어요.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이야기하고는 이때가 바로 최악이에요. 그때보다 더 최악이라는 것입니다. 말도 할 수 없죠. 그래서 갈아엎어버린 겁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이들은 온갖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들은 점차 하나님을 불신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기 시작했죠. 주변 국가를 의지하거나 이방인처럼 우상을 섬기거나, 이들을 애굽에서 나올 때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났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린다면 우리의 회개의 목적은 이 은혜의 회복인 줄 압니다. 그냥 그 은혜의 회복이에요. 신기하게도 받은 은혜가 정말 많은데요. 우리 그렇게 고백해요. 받은 은혜가 정말 많은데 왜 나의 마음이 이렇게 황무할까? 황폐할까? 이럴 때 하나님을 독대하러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열어 다시금 가서 은혜에 충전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마음들이 종종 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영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낮아진 모습으로 다시 엎드리게 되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서 오직 너희만을 알았는데 이제 너희가 행한 모든 죄대로 너희를 심판하겠다. 하나님은 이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고 성실하게 행해 오셨습니다. 이들은 출애굽 여정 내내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는 재판관이 되셨어요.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라고는 구원파 중에 이 하나는요, 이들이 꽤나 교세가 크죠. 근데 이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가 구원받으면 영원히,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그렇게 살게 된다. 죄를 짓지 않는다고 믿어요. 하지만 이는 오해입니다. 한 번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맞지만 그 자녀의 삶은 회개의 삶입니다. 회개의 삶이 없다면 그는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천국에 이르기 전까지 우리는 죄로부터 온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은 은혜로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은혜 가운데 한 가지가 죄 씻음의 회개 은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회개는 은혜예요. 은혜 없는 회개는 자기 반성밖에 안 돼요. 자기 후회, 자기 반성, 이게 전부예요. 회개는 하나님과의 멀어진 관계를 죄 씻음을 통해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희미했던 하나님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기도하다가 기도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회개를 시작하면, 회개 은총을 받게 되면 기도가 열리는 걸 알게 돼요. 아, 막힌 담이 내 심령으로부터 풀어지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품에 안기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는 거룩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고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영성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회개합니다. 회개에 예민해지죠. 또한 회개는 예배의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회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이고 회개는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우리가 돌아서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니까요. 식사하기 전에 우리가 손부터 닦지요. 요즘 얼마나 좋은 세상인지 몰라요. 어떤 식당을 가더라도 손 씻으라고 물티슈를 꺼내주는 이 복된 나라가, 야, 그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전에 설 때 죄를 먼저 씻었죠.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하다 보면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계속 회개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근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신다는 것은 복된 자리로 옮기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막 샘솟듯 일어나죠. 아버지, 아버지, 제가 이걸 잊었어요. 내가 미련하게도 또 낙심에 빠진 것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내가 하고 있는 계획들에 소망을 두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은혜의 소망을 두지 않고 내게 일어나는 성취감에 빠져 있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새롭게 되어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회개예요. 그리고 지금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 교회, 이 땅에 있는 지상교회 모든 교회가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정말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줄 알아야죠. 그리고 분별력이 있어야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곳이지 자기의 뜻을 외치는 곳이 결코 아니죠. 이 세상에 일어나고 펼쳐지고 있는 그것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어야만 하지요. 이런 조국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기도에는 능력이 있죠.
오늘 선지자는 심판이 임박한 이때에 누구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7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뭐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도 다 그 맞는 말들을 계속해서 연거푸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질문은 두 사람이 함께 가려면 마음이 맞아야 하지 않겠느냐? 뭐 당연하죠. 애굽에서 나와서 이들의 조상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뭐가 중요한지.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뼈저리게 경험했어요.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는지, 서로 뜻이 맞지 않으면 여행이 얼마나 힘들고 고달픕니까? 종종 가족 여행을 가다 보면 이런 경험을 또 하게 되죠. 하나님과의 동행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하지 않으면 고달픈 인생이 돼요. 끌려가는 인생이 됩니다. 주님과 동행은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질문. 숲속의 사자, 젊은 사자, 먹이에 관한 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자는 사냥을 하는 중에는 절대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하죠. 먹이를 잡고 먹이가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포효한다고 해요. 그리고 먹이가 죽으면 실컷 먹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자가 포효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도 무시무시한 두려움과 파괴가 일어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들을 사자의 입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들을 물어뜯는 사자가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네 번째, 다섯 번째 질문은 새가 덫에 걸리고 그 덫이 왜 또 튀어오르는가? 그물을 쳤으니까 새는 잡히는 것이고 덫에 있는 먹이를 보고 달려 들어가니까 덫이 튀어오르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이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이 덫은 보지 아니하고 먹이만 보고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보이지 않는 덫과 같아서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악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마귀의 시험은 세상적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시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시험은 세상에 푹 빠진 사람들이 빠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 있으면 빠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두 번의 질문은 나팔을 불어 경고하는데 어찌 백성이 두려워 떨지 않겠는가? 여호와께서 보내시지 않았는데 어찌 성에 재앙이 있겠는가? 그러니까 이 두 번의 질문요, 하나님의 경고 사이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는다. 예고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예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한 번 사이렌을 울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런데 선지자 입을 막아버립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적군의 편에 서서 이스라엘과 싸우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니, 이스라엘의 편에 선 하나님이 적군의 편에 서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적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적이 된 것입니다. 지금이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실 때는 심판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경고 사인에도 피하라는 것이지 죽으라는 사이렌이 아니잖아요. 제발 좀 피하라고, 피하라고. 경고를 두려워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삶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만 합니다. 이 나라의 처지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사인에는 후회가 없으십니다. 사람을 살리기 위함이니까요. 실패가 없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순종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여서 이 일이 어찌 될꼬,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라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온 세상의 교회는 이 새벽에 불을 켜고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우리의 입을 열어 중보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중보기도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고, 위정자를 위하여 중보기도하고, 이 땅의 교회를 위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이끄신 대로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가 막힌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